뭐야, 아 씨발 또 버그 걸렸어. 야, 채팅 버그 뭐야 이건 또. 이거 왜 이래? 야, 뭐 바코드로 나와. 야, 모스보 좆됐다.
소환사의
아, 제작하면 근데 미니언 놓치는데? 좆됐다. 인터스텔라. Help! Hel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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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우리 갱플랭크 왜 말파이트한테 좆 털리고 있어. 아, 이거 프로페서 깝. 아! 좆됐다. 실수했다! 아! 이 어디다 던져! 아우! This is 다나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우리 팀 칭찬하는 거 내가 봤어야 되는데. 어, 니코 개쩌네, 니코핑. 다다다다다다다 이거 봤었어야 되는데. 아, 개열받네. 아, 됐다. 돌아왔다. 얘들아, 시우발 내가 이제 너네 말이 보인다, 야.
어떻게 집에 가고 싶을 수가 있지? 세상이 다 집인데.
야, 안 오냐고! 갱플랭크. 눈깔 없는 거 확실. 어, 뻑기 안 가.
당했습니다.
어, 근데 갱플랭크 언제 사 킬 먹었자? 개쫄잖아. 어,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무빙 잘못, 잘못 눌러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살았네. 내가 얘 잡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걸 갱플랭크가 한입 해버리네. 야, 근데 카이사 없으면 이기지 않냐, 당연히? 아이고, 렉사이 공 못 썼네.
아군이
얘 뭐해?
이 속에서 나오는 거야. 심장이 춤추는 곳에서.
말파 잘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저거 무섭게. 아, 존나 아쉬운데? 나이스. 야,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어우, 쉣, 뭐냐고. 아, 니코 재밌다.
열심히 해야지.
님들 오늘 제 방송 보고 니코 하시면 제 거 보고 참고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예! 야, 말파 나한테 미친듯이 공 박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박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말파 왜 이렇게 단단해, 잠깐만.
적 트리플 킬. 마무리.
야, 카이사 왜 이렇게 아파? 아, 이거 에바 같은데? 좀 불안한데? 나도 이거 뒤로 가봐야겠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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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같이 가요, 제발! 홀리 쉣, 씨발! 다나 뭐냐고! 야, 야, 내가 뒤에 다 했어, 다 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하하! 아, 칭찬받으니까 너무 좋아. 역시 난 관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브라운 왜 던지냐, 얘. 와, 말파 빵인 거! 홀리 쉣!
흔들리지 마라.
야! 어! 아, 못 맞춰.
적을 처치했습니다.
꾸직. 뭐야. 예, 예. 아니, 왜 자꾸 렉사이 칭찬밖에 없어? 나도 존나 잘했는데.
아, 좀 아까운데? 안 되나? 나 가는 중이긴 한데. 안 되나? 제발 한 대만. 아, 존나 아깝다. 안 되니? 턱! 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씨발.
Double triple kill.
아니, 렉사이니 그거 자, 안 되는데? 돼, 돼요?
Quadra kill.
님들 이거 어떡해요? 아, 갑자기, 갑자기 두통, 두통이. 아, 이제 눈치 존나 보면서 씨에스 먹어야 돼. 원래 내가 개 패고 있었, 라인 내가 먼저 밀고 있었는데. 이거 한번, 이쪽에는 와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나이스. 아, 이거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죽어!
더블 킬.
존나게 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bottom은 이 킬 먹고 지면 어떡해. 카이사는 언제 이 킬이래? 이러면 미스포춘 이 킬 먹고 시작하는 의미가 없는데. 나보다 잘하는 사람의 훈수는. 어, 이거 안 돌아오네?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여기가 와드가 없어가지고 돌아올 줄 알았는데 안 돌아오네. 에. 아, 살았으면 됐지, 씨발. 근데 확실히 트런들 피오라랑 듀오라서 그런지 존나 탐만 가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아직 궁이 안 찼어. 제발 도망, 빼봐, 빼봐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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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안 돼. 야, 잠깐만. 미안하다. 내가 궁을 너무 빨리 뺐다. 미안하다. 아! 너무 벌레 같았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민 거면 이득이긴 하다. 결과론적으로는. 근데 여기서 죽으면 좀 아닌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
미포 형은 결정적인 순간에 항상 씹 던지는구나. 아, 이거 제발 카타에다가 궁 쓰자. 다나야. 무조건 무슨 일이 있어도 카타한테만 궁 써야 돼. 알겠지, 다나야? 아까 그, 어?
파괴했습니다.
존나 던졌으니까, 알겠지? 어?
전설의
죄송합니다.
전장의 침묵.
어, 얘가 던졌다. 제발. 나이스.
적을
아, 씨발.
적을 처치.
제발 다나야. 카타리나한테 궁 쓰는 거야. 알겠지? 카타리나는 빨간 눈에, 아, 빨간, 어, 빨간 머리에 눈에 상처가 난 친구야. 다나야, 까먹지 말자. 이거 카타 궁 쏘다, 슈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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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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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타 궁 끊을 거 없어, 슈발! 야, 이거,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슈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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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야, 미스포츈 쌍년아, 니가 던지고 못 맞기만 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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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